아들, 손 빠는 거야? 맛있어. 주먹이 맛있어.
주먹밥.
주먹밥?
예. 주먹.
주먹밥이다, 주먹밥. 누나가 주먹밥이니.
주먹이 밥이다.
우리 아들한테는 주먹이 밥이냐, 주먹밥?
응.
음?
얼마나 애를 굶겼으면.
맛있죠?
애를 얼마나 굶겼으면 애가 주먹을 먹어.
아니거든요.
예, 학대야, 학대.
그런 거 아니거든요.
학대야. 응.
굶겼으면 벌써 빽빽 울었겠지.
힘이 없어서, <laughs> 힘이 없어서 백배 울지도 못하는 거야.
그치? 힘이 없어서 못 울어. 아들 그런 거야? 아들아, 그런 거야? 응?
애플민트. 애플민트.
뭔 애플민트?
민트.
어.
애플민트 몰라?
그 뭔데?
애플민트가 애플민트지. 있잖아, 민트. 민트인데 애플 향 나는 거야. 애플민트.
아, 식물?
예. 해병.
개병하고 오시오.
<laughs> 알아서 내 목소리는 잘랐네.
못 잘래.
다 잘라. 캐병, 캐병, 캐병.
못 잘래. 그런 거였어, 아들? 응? 배가 고파서 그러는 거였죠? 아직 맘만 먹을 시간 안 됐는데, 그지? 누나는 알지도 못하면서 엄마가 밥도 안 주는 사람인 걸 만들고, 그치, 아들아? 응? 엄마 빨래 개는 동안 우리 아들 주먹 빨면서, 그지? 혼자 놀아주는 거지요. 음, 효자네, 효자. 응? 엄마 집안일 하라고, 그지? 누워서 혼자 얌전히 주먹 빨면서 놀아주고. 음, 효자네. 엄마가 얼른 다 개놓고 놀아줄게요.